또 떨어져, 또 떨어져.
자, 물로 겁 날아갑니다.
후보님네.
야, 물 겁 날아가는 거는 화면 얼굴에 뿌려도 돼. 아직.
<laughs>
아직이야.
아나! 야!
야야야야, 하지마 하지마, 화면 울어.
자, 깜짝 놀라세요. 앉아봐. 내려갑니다.
롤러코스터?
네, 롤러코스터이고요. 저희도 한번 감사하겠습니다. 올라갑니다, 고객님.
집구석 4D. 화마, 화마.
우와,
어딨어 이거? 물 칙칙, 물 칙칙 어딨어?
물 갖고 왔군요, 선생님.
물 안 나와 여기서.
물 나와.
4D, 4D.
난 왜 때려?
이렇게 하면 내려가라.
<laughs> 셀프 3D, 4D.
아니,
떨어진다, 떨어진다, 떨어진다. <laughs> 나 이렇게 반응이 없냐? 재미없나 본데?
나 진짜 재밌어.
떨어진다, 떨어진다, 떨어진다.
진짜 재밌어 이거.
하는 사람 힘들어요. 이렇게 왜 많이 올라가?
<laughs> 이거 뒤집어줘야지.
이렇게 해버려 그냥.
한번 뒤집어.
그지?
옆으로, 옆으로.
나도 거미줄 잡았지.
이야, 야.
아! 힘들어.
<laughs> 엄청 웃기다.
아! 도착했습니다. 자, 이제
다음 사람. 이번에 경주 드라켄 탑승 영상.
너구리 갑니다.
이번에 3D에서 4D로 바뀌었습니다.
분무기 때는 물.
준비, 준비.
신나게 갑시다.
아니야, 그냥 배로 밀치면 돼. 배로 그냥 팍 밀치면 돼 여기를.
한번 거의 다 왔는데 어떡하지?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
그냥 평면이야.
아직입니다, 아직.
떨어진다. 아, 아니네.
물이 미끄러지겠죠?
언제 내려가냐 이거?
그 대신 내려갈 겁니다. 어디서 뭐 저기 나오는 거 보이죠?
긴장.
갑니다.
내가 내려갈 긴장의 순간에 딱 불.
어어어어어.
갑니다.
긴장의 순간.
떨어진다.
물방울 순간 물이.
오.
괜찮으세요, 고객님? 괜찮아요?
고객님 안전벨트가 풀렸는데?
아, 아까 화랑이가 차원다리 제가 배웠는데?
나 무서워서 안 타고 싶어.
<laughs> 화마 토할 것 같아?
약하게 해드릴게요. 토할 것 같진 않죠? 혹시나 무서우시면 제가 지금 내려드릴 수 있어요. 여기다 드리라고. 손님 머리 아프게 괜찮아요.
또 떨어져, 또 떨어진다, 또 떨어진다. 또 떨어져, 또 떨어져.
자, 물로 겁 날아갑니다.
후보님네.
야, 물 겁 날아가는 거는 화면 얼굴에 뿌려도 돼. 아직.
<laughs>
아직이야.
아나! 야!
야야야야, 하지마, 하지마, 화면 울어.
너 알바 실패.
이렇게?
응.
고객님 약간 타고 싶다 그런 거 좀 세워드릴게요. 이거
이번엔 마지막 에버랜드. 에버랜드 360도 뭐가 있다는데?
나입니다. <laughs> 왜 내가 생존자가 된 거야?
야, 이번에 마지막 에버랜드 360도는 화이. 오, 뭐야? 이제 올라가.
아니랑 똑같이 너무 시켜가지고.
야, 오르막길. 오르막길.
힘드니까 너무 시끄러웠대.
좀 무서워.
마미 4D 하려고?
뿌려주세요.
뿌려, 뿌려, 뿌려. 지금이야. 지금.
아니야, 아직 안 나와.
아, 여기는 물 안 나와서 그냥 뿌리니까 뿌리지. 아, 내 발 젖었어.
뭐야?
좀 멀리서 뿌리라니까요, 아줌마. 좀만 더 뒤져 젖어주세요. 재미없어요.
다시 일으켜.
너무 귀찮은데.
다시 일으켜. 다시 일으켜.
야,
어떻게,
야야야, 거의 다 왔어, 빨리.
너가 죽일 셈이네. 가까이서 뿌리지 마.
재미없어요. 좀 더 빠르게 해주세요. 파인애플 굴리게. 파인애플 굴릴만한 거 없어요?
한 바퀴 돌아.
잘하면서.
한 바퀴 돌아. <laughs> 야, 뭐 소리 같은 거 안 질러? 야야야. <laughs>
무서워요.
에버랜드 진짜
아, 인사하는데 갑자기 아, 빨리.
설마 칙칙 없어? 칙칙? 칙칙 4D.
안 뿌려. 오빠 뿌려? 응, 지금이야. 뿌려.
아, 왜 이렇게 밀착해서 뿌리세요, 아줌마?
야, 끝났어.
아니야, 안 끝났어.
아, 끝났어?
한 바퀴 더 돌아. 뿅.
다시 한번.
아, 왜 나한테 그렇게 밀착해서 물을 뿌리시는 거죠?
Go go.
아, 나 아무것도 안 해. 갑자기 밀려.
야, 떨어져, 떨어져. 그렇게 하면 세게 하면 떨어져.
어우, 깜짝아. 아니, 갑자기 물이 밀착으로 겁나 날라와. 360도 가야지.
<laughs>
이제.
난리 났어. 다시 일으켜줘.
생각이 없어요? 아니, 적당히 밀착으로 뿌리지 않지.
아, 지금이야, 막 뿌려.
이마. <laughs>
얼굴이 안 뿌려요?
얼굴 뿌려.
노래 되게 웃긴다.
또 다리 뿌려. 이번에 다리 뿌려.
자, 이상 롤러코스터 4D 체험이었습니다. 안녕.
다리, 다리, 얼굴.